사실 이 자소서 항목을 보자마자 어, 제 자소서를 첨삭하는 신경세포들이 막 끓어오르고 막 바로 첨삭을 하고 싶은데 <laughs> 일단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음, 세 시 사십 분입니다. <laughs> 자, 이 밤이 깊은 시간대가 되니 밤이 깊었네. 죄송합니다. 제 나름 텐션을 높이고자 한 노력이니 양해해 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강의는 자, 이천이십이 년 건강보험공단 인턴 자소서 항목입니다. 자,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되었어요. 자, 일 년에 반이 지나간 벌써 칠월이 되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꼭 얻기를 바랬던 결과들을 다 얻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건강도 신경 쓸 수 있는 <laughs> 올해가 되기를 바라며 이번 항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항목이 어렵지는 않은데 약간은 까다롭더라고요. 우선 항목 풀이를 들어가기 전에 음, 간략하게 건보 인턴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런 업무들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부서나 어느 지사에 배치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지사라든지 부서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업무들을 한다. 이 업무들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있죠. 뭡니까? 사무, 그리고 민원응대. 크게 이 두 가지 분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걸 왜 얘기를 했냐? 사실 이거 몰라도 됩니다. 어떤 업무를 하는지. 하지만 이 키워드 정도는 조금 파악을 하고 가시면 되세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자소서 항목을 기술을 하고 소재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아, 이와 비슷한 업무 소재들을 끄집어서 기술을 하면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점들을 고려를 해서 항목풀이 보도록 합시다. 일 번. 자, 학교 동아리 대외활동 중 조직 생활을 하면서 본인만의 아이디어를, 자, 제가 핵심 키워드만 좀 동그라미를 칠게요. 아이디어를 설명하였던 경험과 그 결과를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자, 여기서 핵심 키워드 뭐예요? 본인만의 아이디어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설명을 했는가, 이것만 적으시면 돼요. 자, 근데 제가 매번 어떤 작성 프레임이라든지 좋은 예시만 보여드렸었는데, 아, 이번에는 좀 이제 잘못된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는 쓰지 말자. 사실 이 자소서 항목을 보자마자 어, 제 자소서를 첨삭하는 신경세포들이 막 끓어오르고 막 바로 첨삭을 하고 싶은데 <laughs> 일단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부분부터 잘못됐을까요? 자, 우선 첫 번째 문장을 봅시다. 팀원들에게 저의 아이디어를 설명해서 공모전 우수상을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자, 와우, 여기 뭔가 인과관계가 빠진 것 같아요. <laughs> 자, 논리성이 없습니다. 첫 문장부터. 네, 아이디어를 설명했더니 공모전 우수상을 탄 거예요? 아니죠. 성과를 바로 기술한 것은 좋은데 야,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게끔 기술은 하자. 그리고 첫 문장을 어떻게 기술하는 게 좋아요? 내가 설명을 했다라는 것 자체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설명을 했는가, 그걸 좀 더 강조하는 것이 좋겠죠. 아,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서 이런 성과를 얻었구나 라고 바로 평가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떠한 방법을 선택을 하여 설명을 했는지 첫 문장에 기술하면 좋겠죠. 자, 다음에 한번 쭉 읽어보죠. 자, 이 정황들을 읽어보니까 어떤 아이디어 공모전에 출전을 했는데 주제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떤 갈등이 났어. 자, 사실 여기에서 어떤 갈등을 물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굳이 갈등을 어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갈등 상황이란 것들을 넣는다면 아, 나의 설명이라든지 설득력이 좀 더 돋보일 수는 있겠죠. 자, 다음 문장 쭉 한번 읽어보죠. 친구들은 대중성 있는 아이디어를 선택을 했는데, 아, 나는 차별화된 아이디어를 선호로 했대. 아이디어는 나왔죠. 자, 그럼 이제 아이디어를 어떤 식으로 설명하는지 이 친구의 행동을 보도록 합시다. 한번 쭉 읽어봤는데, 자, 차별성이 중요하다는 점을 어필을 했는데, 자, 어떻게 강조를 했나요? 대중적인 친환경 캠페인은 사람들의 공감대를 얻을 수 있지만 차별성이 부족하다면 공모전에서 우승할 확률이 적다라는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근거가 없어요. 야, 이거 너무 억지 같아. 자, 이건 뭡니까? 억지예요. <laughs> 주장에 근거가 없어요. 그냥 본인의 생각만 어필을 그냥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점을 했습니까? 자, 둘째, 제가 설명하려고 했던 차별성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한 건 좋은데, 자, 뒤에 어떻게 얘기하나 봅시다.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를 설명하고 이 아이디어를 실현 가능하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였대. 야, 그 방법이 빠졌잖아. 방법이 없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뭔가 구체적으로 작성한 것 같은데 구체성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러한 설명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음, 생떼라고 합니다. <laughs> 생떼지베리가 생각이 나네. 어, 죄송합니다. 어. 자, 생떼 억지입니다. 자, 왜? 뭐가 빠졌나요? 근거도 빠져 있고요. 자, 상대방의 입장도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그냥 본인만의 입장을 계속 그냥 어필을 합니다. 이건 거의 설명이 아니라 설득인데 설득도 제대로 되지가 않고 있어요. 그 다음에 구체성도 없어요. 심지어 본인의 아이디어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뭐 예를 들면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가 아니라 제 아이디어에 뭐 어떤 밑그림을 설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했다든지 어떤 예시를 들어서 좀 더 설명을 했다든지 했으면 됐겠죠. 그 다음에 근거화된 자료도 마찬가지예요. 아, 너네는 대중성 있는 아이디어를 선택하면 좋겠지만 차별성이 부족하면 안 된다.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아니라 차라리 야, 역대 공모전 우수작 사례들을 내가 분석을 해보니까 어떤 차별적인 아이디어가 있어야지만 꼭 우수상을 수상을 하더라. 어떤 근거가 된 과거 내역 자료들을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서 이거를 보여줬다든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했다면 이 친구들이 좀 더 쉽게 이해를 했겠죠. 그러면 어떤 점들을 좀 더 주의를 해서 기술을 해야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 나의 아이디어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본인만의 아이디어라고 했죠. 자, 이 말은 무엇이냐면 나의 어떤 의견이나 생각이 가미되어 있는 아이디어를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것들도 되겠죠. 뭐 고객 응대를 하는 데 있어서 고객이 어떤 개념들을 좀 어려워하더라.
나는 이 개념을 설명해 줬다. 자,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laughs> 왜? 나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어떤 팩트라든지 개념을 그냥 설명한 거잖아요. 예. 자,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죠. 본인의 아이디어라고 했으니까 나만의 아이디어, 어떤 제안할 수 있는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의견과 생각이 가미된 아이디어를 꼭 제시를 해주시기 바래요. 자, 두 번째로는 어떠한 방법과 방식을 통하여 설명을 했고 상대방의 이해를 도왔는가이죠. 예. 제가 지금 자소서 항목 풀이하면서 뭐를 보여줬습니까? 자, 예시를 보여줬죠. 예시를 활용을 하는 것도 상대방의 이해를 좀 더 도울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방법도 뭐가 있을까요? 어떤 근거화된 자료들을 좀 더 활용을 해도 좋겠죠. 그 다음에 아, 내가 말로만 설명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 어떤 뭐 시각화된 자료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예시에 다른 말 뭐가 있죠? 뭐 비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오해가 좀 빚어질 수도 있으니까 오해를 좀 더 덜 수 있도록 어떤 정확성을 추구하는 방법들도 좀 중요해요. 자, 이런 세 가지 방식에 근거를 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전개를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laughs> 자, 그러면 어떤 예시들을 한번 써볼 수 있는지 제가 몇 가지 한번 가지고 왔어요. 자, 이런 예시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내가 어떤 팀워크 프로젝트를 하는데 다른 전공의 학생들하고 함께 팀 프로젝트를 했던 거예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아, 나는 경영학과야. 근데 이 친구들은 법학과야. 뭐든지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놈들은 법대로 하지. <laughs> 뭔 말이야 이게. <laughs> 서로 이해하는 어떤 관점들이 다를 수가 있고 문제를 접근하는 틀이 다를 수가 있죠. 예. 근데 나의 생각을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한테 설명이 안 돼. <laughs> 자, 이럴 때 이 친구들의 관점을 어느 정도 고려해서 어떤 예시를 든다든지 비유를 든다든지 어떤 자료를 가지고 와서 설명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다른 부서나 다른 회사 이해관계자들 입장 차이가 조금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나의 아이디어를 좀 더 쉽게 설명하려고 했던 경험들을 한번 써볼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 이런 상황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미 오해가 일어났거나 아, 이거는 뭔가 되게 예민한 이슈야, 서로. 아, 이런 이슈들은 좀 안 꺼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내가 나의 아이디어를 설명해야 됐어. 자, 그런 상황에서 나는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좋겠죠. 당연히 오해를 최소화시키거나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에 오해가 없게끔 정확성을 추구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예시를 들어서 설명한다든지 이런 식의 방법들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자, 그래서 좋은 예시를 하나 더 들고 왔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첫 문장 우선 두 가지식으로 썼죠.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예를 들면 특정 뭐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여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즉 내가 어떤 식으로 설명했는지 그 방법, how에 대해서 첫 문장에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황대로 한번 쭉 읽어보니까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과정에서 계속 의견 충돌이 났는데, 자, 어느 부분에서 충돌이 났어요? 손익분기점과 수익성 부분. 얘네들이 계속 반대를 하는 거야. 왜? 얘네들은 뭐 경영학과 출신인가 봐요. <laughs> 네, 경영학과에서도 특히 뭐 재무 쪽이나 회계 쪽에 좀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라서 계속 반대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아이템 괜찮거든. 도전해 볼 가치가 있어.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한번 좀 더 제대로 설명해 주고 싶어. 그럴 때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친구가 설명을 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자, 여기부터 보시면 돼요. 자, 타 학생들이 손익분기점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해요. 자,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를 했죠. 그래서 시장 관점에서의 설명을 했는데, 자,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까? 어떤 자료들을 가지고 옵니다. 자, 명확하게 설명을 해요. 이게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대체안을 함께 전달을 했대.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비현실적이지만은 않아 라는 점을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즉, 내가 어떤 점을 설명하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주셔도 돼요. 내가 설명을 하면서 주안점을 두었던 부분들, 이것도 같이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 착안을 해서, 이게 잠을 못 자다 보니까 정신이 몽롱합니다. 좀. 자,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설명하면서 어떤 부분에 나는 주안점을 두고 싶었다, 이런 문장들로 여기 첫 문장, 두 번째 문장을 좀 더 바꾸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어, 이런 점도 좋지만 제가 가진 아이디어가 현실성이 있다라는 측면을 충분하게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하면서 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겠죠. 두 번째에서도 여기서도 강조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문장도 한번 바꿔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둘째, 아, 저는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점을 들어 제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좀 더 직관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여기에서 어떠한 방법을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기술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쭉 읽어보죠. 땡땡 아이템의 성공 사례를 들어 설명하였고 운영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손실을 대체할 수 있는 뭐뭐 같은 방안도 함께 전달을 하였습니다. 즉, 내가 가진 아이디어가 어느 정도의 현실성이 있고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대체안도 있다라는 점, 이 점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죠? 자, 비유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근거가 된 자료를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대안도 함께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부분들이 누구의 관점을 고려한 거예요?
어, 반대하는 팀원들의 관점을 고려를 하면서 이야기를 전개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떠한 설명 방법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기술을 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결과도 작성을 하라고 했죠. 그래서 팀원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설명을 해주고, 여기 글에서도 회의적이었던 팀원들이 점차 긍정적으로 바뀌었고 허락을 얻을 수 있었다. 그리하여 어떤 아이템을 선정을 해서 공모전에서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까지 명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음 같아서는 이제 이 번, 삼 번 항목도 풀어드리고는 싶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한 관계로 여기까지 하고요. 건강보험공단 합격 자소서라든지 나머지 항목 풀이와 더 많은 예시들은 사오칠딥 닷컴에 게시해 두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사오칠딥의 취업마왕 너구맨이었습니다.